알투카라반 정비센터입니다. 지금 하고 있는 차량 에리바 차량이고요. 고객이 그래도 조금 민감한 성격이신지 모르겠는데 뒷바퀴에서 소리가 난다고 그래서 허브 베어링을 점검해 달라고 해서 오셨어요. 그래서 일단은 뺐고요. 타이어 이렇게 뺐거든요. 네, 에리바가 의외로 차가 좀 무겁죠. 그래서 이제 돌려보면, 네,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원래 이렇게 소리 안 나요. 네, 나면 그냥 샥샥 이렇게 브레이크 패드가 살짝 살짝 닿이는 소리가 나지. 이러면 이제 베어링에 제가 항상 강조하는 허브 베어링에 이제 지금 보시면 여기 이제 이렇게 드럼이 한번 열을 먹었었죠. 많이 여러 번 누적돼서. 그러면 이제 이 마찰에 의한 열이 결국 이 축까지 연결이 되고 그 열은 결국 베어링까지 다 전달이 되겠죠. 그럼 그 안에 있는 베어링은 구리스는 이제 점점 열에 의해서 녹을 거고 흘러내립니다. 그로 인해서 이제 안에 이제 구리스가 없다 보니 볼 베어링이 굴러가는 소리가 납니다. 소리 나면 안 되거든요. 일단 뭐 좀 민감하신 분들은 알고요. 대부분의 고객분들은 잘 못 느끼시죠. 이렇게 센터에 오시지 않는 이상은. 이건 일단 제가 또 점검도 떠나서 일단 고객이 일단은 베어링 교환을 원하시기 때문에 이건 교환을 해야 되는 게 맞고요. 뜯은 다음에 제가 또 영상 이어서 남겨 보겠습니다.